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엉클쭈, 쭈아저씨, 그리고 우리 공주님, 그리고 찬조 출연해주신 <laughs> 말랑이다, 말랑이.
안녕하세요. 복숭이.
복숭이. 하여튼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갖고 있는 총 중에 가장 비싼 DAN WESSON 715 6인치 REVOLVER 실버 버전입니다. CO2 가스 BB 6mm steel BB. 우리나라에서는 요 steel BB 사용은 불법입니다. 그리고 이건 모르겠고 full metal easy load ASG DAN WESSON, 이게 그 42만원짜리인데 저는 중고로 구입을 했습니다. 요 시스템 D hop-up adjustable hop-up 기능이 있다는 거랑, 뭐 영어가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은 중고라 박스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판매자분께서 이 거치대도 주셨고, REVOLVER DAN WESSON 715 6mm CO2 airsoft gun, 우리 설명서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저희 이게 중고로 구입해서 이 speed loader 이거는 포함이 안 되어 있는데, speed loader 대신 요즘은 구할 수 없는 요 REVOLVER DAN WESSON 전용 요 피카티니 20mm 레일이 동봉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멋지지 않습니까? 하여튼 요거 레일 끝내줍니다. 이거 디자인, 무게가, 그리고 375 매그넘 DAN WESSON, 여기 약간 여기 뭐 점 같은 게 찍혀 있어 갖고 판매자분께서 좀 저렴하게 판매하셨는데, 칼 6mm BB made in Taiwan, 여기 정식이 아닌 것 같아요. 하여튼 여기 REVOLVER 중에는 거의 최고가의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거 어떻게 빼는 거 있더라? 요거 빼는 게 있었는데, 요걸 내리면 요게 요렇게 요 룰렛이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빵야 빵야 빵야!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, 우측 좌측, 상부, 하부, 뒤통수, 총구, 비스듬히. 네, 그리고 요게 빠지는데, 아우, 이게 안 빠져. 요게 쉽게 반대로 빼는 건가? 이거 빠지는 거였는데, 어떻게 빼는 거였는데? 아우, 이거 안 빠져. 아, 요거를 이렇게 빼서, 여기에 동봉된 요 CO2, 아니, CO2 아니, 요거는 이제 그냥 가스 로더기인데, 요거를 놓고 제가 몇 번 쏴봤는데, 여기 가스가 좀 셉니다. 예, 이게 아무래도 장착하는 거라. 그래서 별매로 구입한 요 CO2 가스, 이거를 여기에 CO2 가스를, 아우, 안 들어가. CO2 가스를 여기에 놓고, 여기 요 손잡이 덮개에 달린 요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요 CO2를 돌려가지고 이 가스샘이 좀 있습니다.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가스를 장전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발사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소리를 들려드리면은 약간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. 소리가 엄청 큽니다. 이게 다른 곳을 해놓고, 왜 안 꽂혀? 이게 제대로 안 꽂혔는데, 이렇게 꽂고 안전 스위치가 이렇게 있는데 뒤로 빼신 다음에 소리 엄청 큽니다. 이 정도의 파워를 갖고 있습니다. REVOLVER DAN WESSON. 그래서 요 동봉된 요 탄피에 비비탄을 요 앞에다 하나씩 꽂으신 다음에 여기다 비비탄을 꽂고 여기에 요 탄피를 장전을 해가지고 비비탄을 쏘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아이씨, 왜 안 빠져? 아, 요거를 이렇게 하면 요 총알이 이렇게 탄피를 장전하신 다음에 뒤에는 요거를 앞으로 탁 눌러주시면 이렇게 총알이 다 나오게 됩니다. 네, DAN WESSON 밖에서 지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REVOLVER DAN WESSON 햇빛에 나왔습니다. 이 영롱한 실버 상부 각인 DAN WESSON 357 매그넘, 요 DAN WESSON 정식 로고. 영롱하지 않습니까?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겟 밑에 걸 쏠 겁니다. 격발.